자, 안녕하세요. 포켄 메이플스토리 나츠드라그닐입니다. 데몬 슬레이어로 할게요. 이름은 드래곤 슬레이어. 안되네. 나츠드라그닐. 이건 되려나? 아, 그러면 캬, 이건 되려나? 아씨, 그러면 뭘로 하지? 아, 칠, 칠색조. 이게 사용 중이라네? 프리저. 시, 너, 스, 데, 데몬. 됐다. 아가씨, 우리가 그동안 그토록 염려하던 일이야. 여기서 그만둘 순 없어. 그래도 오늘을 위해서 내가 그자 밑에서 견뎠던 거야. 너도 알고 있잖아. 꼭 조심하셔야 돼요. 응, 알았어. 그러니까 그 편지 꼭 좀 잘 전해줘. 역시 아카 이놈! 이래서는 내가 당하겠어. 이게 단가. 이대로 당할 순 없어. 그 잘난 방여벽 날려주겠어. 성공했군.
드디어 깨어나셨군요. 다행입니다. 엘리 아가씨, 저 마스테라입니다. 정신이 좀 드세요? 이대로 깨어나지 못할까봐 걱정했어요. 마스테라, 여긴, 여기는 에레브예요. 에레브? 내가 어떻게... 아무것도 기억 안 나세요? 아카이놈과 전, 전투를 했던 건 기억나세요? 응, 기억해. 다만 아카이놈과의 전투에, 전투가 기억나지 않을 뿐이야. 그건 그렇고 다른 사람들은? 제가 발견한 건 아가씨뿐이었어요. 다른 분들은, 다른 분들의 소식은 저도 잘 몰라요. 그런. 이제 막 깨어나셨으니 혼란스러울 거라는 건 알아요. 기존을 탈퇴했습니다. 혼란스러우면 좀 가셨어요? 어, 조금은. 아카이놈과의 전투 이후로 수백 년이 흐른 뒤라는 건 아직도 충격이지만 그건 저도 무척 놀라, 놀란 일이었어요. 하지만 아가씨의 힘이라면 어디든 문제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일단 힘이 있다면 땡. 어? 왜, 왜 그러세요? 내 힘이, 내 힘이 왜 이 모양이야? 아가씨 설마 힘을 잊어버리신 건가요? 내, 내 힘이, 내 힘이. 아가씨 진정하세요. 혹시 모르니 한번 스킬을 테스트해보시는 게. 이게 뭐야? 스, 스킬이 아무것도 없어. 스킬이 백지화라고요? 아카이놈과의 전투의 후유증일까요? 몰라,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 떨어진 데다가 힘조차도 없다니. 그렇게 좌절하지 마세요. 티노의 숲에서 티노를 잡다 보면 힘을 사용하는 방법이 기억날지도 몰라요. 뭐지? 친구. 친구 초대, 친구 요청 대기. 한글과야. 수락. 길드. 길드 생성에는 구백 캔디. 헐. 시발. 그럼 저는 예전에 제가 플레이하다 나온 전기 길드로 돌아갈게요. 전기. 가입 신청. 탈퇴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새로운 길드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안 된다는 얘기네?
잠깐만. 마을 인원한테 전부 황물과야밖에 없네. 마스테라, 마스테마. 싸우는 법을 잊지 않으셔서 다행이에요. 참, 저희를 도와준 사람이 있어요. 린이라는 아이인데 만나보시겠어요? 린이 없었다면 아가씨를 못 만났을지도 몰라요. 그래? 신세를 졌는데 보답을 안 할 수 없지. 아가씨, 아가씨 나오세요. 린은 마을에 있어요. 그래? 이봐, 린. 아, 그리고 전 이거를 순이? 뭐 그런가 보지. 린. 마스트 도와주셨다고 들어서요. 고맙게요. 고맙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요, 신세를 졌는데 그냥 넘길 수 없죠. 뭔가 필요한 게 있나요? 괜찮아요. 보답을 바라는 게 아닌걸요. 제가 보답하고 싶어서 그래요. 앞으로 좀 더 도움을 받을 것 같으니까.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 같은 거요. 음, 그렇다면요. 티비의 깃털. 사냥을 또 한번 갔다 와야겠네. 얜 티노인데? 팁은 쟨가 보네? 야, 아, 역시. 역시. 그럴 줄 알았지. 내가 포켓 메이플 스토리를 몇 번 하는데.
신세갚기. 티브? 됐다. 자, 이 정도면 푹신한 베개를 만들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영웅들에 대해 알고 싶다고 했죠? 영웅들의 이야기를 하면 마을의 무덤지기 라우님이 찾아가 보세요. 라우? 적네. 라우! 제가 무덤지기 라우입니다. 당신이라면 영웅들에 대해 알고 있다고 들어서 왔어요. 영웅들에 대해서요? 그보다 제 부탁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내가 부탁을 안 들어준다고 하면 입도 뻥끗 안 하게 되네. 뭔데요? 제가 교대를 해야 하는데 쟁거 녀석이 오질 않네요. 데려와 주시겠습니까? 안 와. 아이씨. 고작 그거야? 고작 그거, 그거냐? 아우. 야, 쟁거. 아이고. 야, 쟁거. 응? 으, 응, 지금 몇 시? 혹시 영웅에 대해, 아, 맞다. 교대 시간인데? 라오 녀석도 불같이 화를 내겠네. 어서 가봐야겠다. 미안한데 난 급한 일이 있어서 가볼게. 아차, 숲으로 오기서 마스테라가 널 기다리고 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난 간다. 뭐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가씨. 영웅들에 대해서는 알아보셨어요? 아니, 왜 그런 반응을? 교대하더니 그대로 가버렸어. 부탁이라고 해서 들어줬더만.
진정하세요, 아가씨. 짜증내면 아가씨 몸에만 해로워요. 그보다 아가씨께서 힘을 찾을 방법을 하나 생각은 했어요. 정말 내가 힘을 되찾을 방법을 안 해서 아가씨 흥분하지 마시고요. 저는 전투력이 필요 없으니 저와 아가씨가 계약을 해서 제 힘을 아가씨께 드리는 거예요. 내 힘을 내게? 그렇게 해서 일 차 전직을 할 수 있도록 하면 그 뒤로 힘을 찾으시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벌써 하네? 힘을 완전히 완전히 하기 위해 티로의 숲으로 가서 티로를 없애보시는 게 좋겠어요. 요구 조건 티로 여덟 마리 레벨 삼 보상 백육십 경험치 이내 포트 포스 쉴드 일 차 획. 그럼 가서 일 차 전직이나 해볼까? 공격력이 안 늘었네. 아, 이런. 티로의 숲 여덟 마리 잡으라고 했지? 어디를 가? 어디를 가? 아니, 어디를 가? 어딜 가니? 어딜, 어딜, 어딜? 구석에 몰아넣고 때리기. 제 스킬 중 하나죠. 구석에 몰아넣고 때리기. 벌써 다 깼네? 뭐 여덟 마리 잡는 건 쉬우니까. 마스테라. 계약을 통해 일 차 전직이 이루어졌습니다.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겠지만 스킬 포인트는 십 레벨이 되어야 얻을 수 있으니 힘을 키우는데 더욱 집중하십시오. 역시 힘을 한 번에 되찾는 것은 무리구나. 뭐든지 성급하면 탈이 나는 법이에요. 그보다 아가씨께서 전직을 하는, 하시는 동안 무덤지기인 라우님께서 연락을 했어요. 뭐하러? 저, 저는 연락을 받은 게 전부라서요. 일단 무덤지기인 라우님을 찾아가 보면 알지 않을까요? 보상 팔십 경험치 백사십 메소. 전직 이거 경험치가 애매한데? 제가 일만 부탁해놓고 그냥 가버려서 죄송합니다. 그때 영웅들에 대해서 물어보셨죠? 영웅들은 검은 마법사를 봉인한 후 모두 저주를 받아 깊은 잠에 빠졌다고 들었어요. 저주를 받아요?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용사의 무덤에 가보시면 알 수 있어요. 다만 허가가 있어야 하는데 허가는 저와 쟁고 두 사람에게 모두 받으면 돼요. 와, 빡센데? 일단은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일 화는. 그럼 다음 편에서 뵐게요. 지금까지 시그너스 데몬 플레이 나츠드라그닐이었습니다. 뿅!